뭐?
위치가
나오세요.
머리, 머리 위치 봐요. 머리 위치 봐요.
음,
저 이번 직은 뭔가요?
아까 안 지운 거.
지울게요. 호비디님 왜 요즘은 불불 안 써주세요, 이때?
저 원래 백마하고 할 때는 잘 안 써요. 정성하고 할 때는 썼고.
음. 음성으로 다닐 때는 근데 다들 불불 아무도 안 써줘서 <laughs> 헬리오스 두 번 넣음.
여러분 아시죠? 음, 네, 딜컷이요.
컷합시다.
<laughs>
그게 뭐죠?
딜컷이요. 이 퍼, 일 퍼, 컷.
응? 막, 마콩 얘기도 멈춰야 되는데?
마콩 애기.
발 조심.
떴어요.
<laughs> 평모드. 이번진 키우시고, 잠시만요.
하시고.
본진샤니.
저희 뒤에서 맞아요. 자결티 꺼졌어요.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일 틱.
다들 컷해야 되는 거 아시죠?
딜컷 하세요.
십 퍼, 이 퍼, 팔 퍼.
아무도 딜컷 따위 하지 않는다.
하지만 빠르게 <laughs> 내려가는 수치. 삼 퍼.
이 퍼.
아, 이거 불러주니까 오히려 더 빨라지는 것 같은 느낌도.
일 퍼. 갈게요. 뛰어갈 거예요. 안 먹고, 먹고.
네. 머리씨.
뭐,
A.
A로.
A로? 나용린이에요?
왼쪽.
왼쪽.
나이트 일 번, 나이트 일 번.
탈이라니 세, 삼, 두 번째. 뭐야, 이거 세 번째 아니야, 제발. 용기사를 못 봐.
감사합니다.
와, 나용린 준 거야, 미친. <laughs> 근데 타이거님 삼 번 처음 아니세요? 헐.
아니, 탈이라님 프로라고요. 벌써 저거 징도 수정해 주셨다고.
와, 완전 프로시네. 삼 처음이면 힘들 텐데.
그 와중에 마콩애기는 그거 안 해줘서 나 탈이라님한테 함정, 함정 리딩함.
전. 머리.
C.
C.
네?
씨. 아, 역시 간리라.
개고수시네.
저의, 저의 함정 리딩에도 걸리지 않고 정답을 찾아가시.
안전.
안전하게.
안전. 안전.
좋아, 이제부턴 탈이라다.
둘, 셋, 넷, 여섯.
일 대일.
올라가고 전개.
편 조심하세요.
우와.
머리 조심. 어, 딜 커트 하세요.
예.
커트 딜 안 할게요.
컷, 컷.
네, 저도 평화했어요.
조금 커트하세요. 사 퍼.
보트가 너무 많이 박혀서.
네. 삼 퍼. 다들 노세요. 이 퍼. <laughs>
딜해요.
마콩님 또 이 번 처음 아니신가?
마콩님이 뭐요?
그 이 번 위치가 처음 아니.
네, 마콩님도 처음.
근데 공법 가면은 나용예술이잖아요.
아무튼 개고수시네.
아, 역시 속공님 상향해.
어, 리미 쓰신다.
어, 내 거 아니네.
나이트님은 속았습니다. <laughs>
부모님 주무시면 안 돼요, 거기서.
아우, 이제 알테마 들어가면은 바뀌실 거예요, 막.
네, 다시 정신이 바짝.
잘 때, 잘 때 자더라도 타코야키까진 되고자.
볼을, 볼을 꼬집으세요.
<laughs> 아니, 귀 뜰 것까지는.
약 먹을 준비.
약 먹을 준비?
하나, 둘, 셋, 약?
오케이.
너무 크래?
저 살려줘요.
어, 타이탄 있어요.
무조건 D.
이,
무조건 D. 알페, 알테마 있어요.
이, 델타.
알테마 조심.
아, 아우.
알테마 싫어.
아이고.
조심.
청림, 청림.
쭉 오세요, 쭉 오세요.
약 보고.
대기. 약.
뭔가 이상한데.
왼쪽. 유도하고.
들어오세요. 네, 자리 확인할게요. 하나, 둘, 셋,
아,
왜요?
넷.
도발.
왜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화낸다. 깍.
이동,
한 번 더. 깍.
이동.
아, 여러분 다 제 착각이었습니다.
어, 친구가 안 터졌네.
괜찮아.
육십팔이에요.
육십팔 번.
열한 시 대기. 이동. 전질.
리프 돌진했어요. 외곽. 바짝, 바짝. 여기서 대기할게요. 마도 플레이어.
안각 한
이동.
자,
자결 한
자결, 자결. 남았어요.
한틱 있어요.
어, 어,
머리 돌아갈게요.
광희. 난사 오십이 퍼센트. 지금 약간 컷해야 돼요. 이따가. 오십일, 오십, 오십, 컷, 컷,
컷, 컷.
컷.
컷, 컷.
컷, 컷, 컷. 했어요.
이제 프리.
사십육이에요.
사십육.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천사 라이트 필러.
넷.
어.
모이세요, 이번 징에.
아이고.
한타 때 피하시고. 다시.
이 번, 이 번, 가만히.
딱 하면.
이동.
야.
아파요. 마도 플레이어.
모여서 힐 받으세요.
네. 그 다음 빙땅님이 또 나이트 보내주세요.
경계 받고 움직여요.
네.
네, 전개.
고무크리.
네. 위치 확인하시고.
자리 위치.
천무 찍혔어요.
네.
이 번 찍혀 있어요. 이 번 찍혀 있어요.
이번, 원징이 오세요.
네, 일 번 찍혔어요.
어, 일 번 다시 주세요.
어, 찍었어요.
네. 일 번 찍혔어요.
네, 감사합니다.
뭔지 확인합시다.
가로다.
가로다요.
가루다.
배 밑으로 들어갈 거예요, 저희.
약간, 약간 나오시고, 네, 배 밑으로.
네. 없어지면 바로 뱀.
정중앙, 정중앙. 야채 깔렸어요.
여기서 깍까지 있어요.
깍 구하고 움직여요.
네, 대기.
네. 가이탄.
이동.
깍. 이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번 이 로.
프리트.
이프리테. 바로.
이거 일 번 대기.
그냥 여기서 대기해요.
날개, 날개. 날개 받는지 확인해요.
네, 날개.
힐들님, 다음 야치
가만히 있을 거예요, 무서워. 여기서
가만히, 가만히.
그거예요.
무게.
내부징이에요, 내부징.
가만히.
아, 다음 야치 내부징.
일무게.
여기, 여기 야치.
이무게.
한 번 더.
한 번 더.
일 번.
야치. 야치 보시고.
만화가 없어.
괜찮아요? 힐 안 할 거예요.
깼어, 깼어.
아, 상향 먹고.
상략 빨아요.
네.
응.
네. 힐러들은 구십 되면 리필.
네.
깼다.
연한 개 들어가요.
네, 속고.
구십 되면 리필, 리필, 리필.
구십.
도트 리필.
힐, 힐합니다.
리필, 리필.
아, 한 대만 더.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와,
됐다, 됐다, 깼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우.
아무도 안 올라갔네, 오늘.
아무도 안 올라갔네.
와, 오늘 루시오만 올라갔네.
고생 많, 어, 사장님.
와, 마콩님 일 등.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나, <laughs> 나, 나, 이거야?
이야, 마콩님 일 등.
아, 뭔데?